저희 두 번에 걸쳐서 비행기 효율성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는데 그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 콩코드가 퇴역한 이후에 21년이 됐죠. 이제는 다시 날 때가 된 비행기. 자, 오늘의 익스플레인은 초음속 여객기입니다. 초음속 하면 지금은 이미 군용기, 그 중에서도 전투기의 영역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잘하면 초음속 여객기 곧 나올 것도 같아요. 미국의 스타트업 회사 중에 붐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2029년이나 2030년에는 초음속 여객기를 실제로 항공사에 투입시키겠다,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붐 오버추어라는 항공기예요. 댓글 달아주셨던 그 항공기가 맞습니다. 승객을 한 80명 정도 태우고 순항속도 마하 1.7로 최대 한 7,800km, 한 4,900마일 정도 날 수 있는 항공기로 만들겠다, 이런 청사진을 제시를 했어요. 이 정도 거리면 도쿄에서 미국 서부까지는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아직까지 초도기가 나온 건 아니고 이 비행기를 축소시킨 테스트 모델 XB-1이라는 모델을 만들어서 올해만 두 번 테스트 비행을 했어요. 초음속을 아직까지 돌파한 건 아닌데 올해 안에 초음속 테스트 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홈페이지 보면 미국의 메이저 항공사죠. 유나이티드, 아메리칸 에어라인 이런 데서 이미 안정성이 검증되고 공표된 스펙대로만 제작이 되면 30대, 40대 구매하겠다, 이런 협약을 맺은 상태고, 이 항공사들이 어느 정도 검증은 했을 거니까 가능성을 아마도 높게 봤겠죠. 그럼 붐 오버추어만 있냐? 초음속 여객기 개발에 뛰어든 곳은 여기 말고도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미 우주항공국, 그러니까 NASA가 있어요. X-59라는 초음속 실험기를 만들었는데 이 비행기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비행기가 초음속으로 날 때 지상에서 들리는 그 뻥 하는 폭발음, 소닉붐, 요거를 어떻게든 줄인 비행기를 만들어 보겠다, 요거예요. 콩코드의 실패 원인 중에 하나가 엄청난 소닉붐 때문에 인구 밀집 지역 비행이 불가능했다는 건데요. 이때 콩코드가 발생시킨 소닉붐이 약 한 105데시벨 정도 됐다고 합니다. NASA에서는 그래서 75데시벨 이하로 줄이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바다에서만 날아다니는 게 아니고 이제 육지에서도 날아다닐 수 있게 되겠죠. 특히나 미국처럼 땅덩이 넓은 나라에서는 좀 군침 돌 것 같기도 하죠. 소닉붐 이걸 어떻게 잡냐? 요거를 알려면 소닉붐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부터 짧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소리라는 거는 공기의 흔들림, 파동, 요걸로 전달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비행기가 그 소리의 전달 속도랑 같은 속도로 비행하면 비행기 앞에 이 공기의 파동이 비행기를 앞서가지 못하고 계속 쌓이게 되겠죠. 그러다가 비행기가 음속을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 고도로 압축된 공기 파동들이 원뿔 형태로 밀려나가면서 지상까지 도달을 합니다. 지상에 있는 사람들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엄청난 폭발음을 들리게 하는 거예요. 초음속으로 나는 비행기에서 소닉붐을 잡는다는 건 비행할 때 최대한 공기 파동이 압축되는 걸 막는다는 거고요. 그걸 목적으로 비행기를 디자인한다는 겁니다. 공기 파동이 생기는 걸 최대한 억제할 수 있는 디자인이 뭐냐? 사실은 연필 모양, 우리 뭐 나로호, 누리호, 우주 로켓 디자인이에요. 가늘고 길게 일자로 쭉 뻗은 디자인이에요. 자, 근데 초음속 항공기는 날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날개를 최대한 좁고 뒤로 눕힌 형태로 디자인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공기 압축 파동이 비행기 앞쪽 끝에서 원뿔 형태로 퍼져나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퍼져나가는 파동에 날개가 걸리면 여기서 압축이 또 한 번 생겨요. 그러면 여기서도 소닉붐이 발생하고 동시에 날개에서도 어마어마한 저항이 생깁니다. 이 원뿔 형태 안쪽으로 날개를 어떻게든 집어 넣으려고 한 거예요. 근데 이런 형태는 사실은 저속 환경에서는 매우 불안정한 형태예요. 근데 특히 전투기 분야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초음속 비행을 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극복을 했냐? 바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탑건의 진짜 주인공 F-14 같은 가변 날개로 극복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멋있잖아요. 진짜 멋있는데 사실은 단점이 좀 많은 비행기였다고 해요. 일단 날개가 움직이는 부분의 설계가 복잡해서 강도가 약하고 고장도 잘 나고, 그런데 고치기는 어렵고, 게다가 또 하나 문제가 비행기 날개가 이렇게 활짝 펴져 있을 때랑 접혀 있을 때랑 무게중심 위치가 달라지는 문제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가변 날개의 가능성을 높게 본 연구자들은 여전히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까를 고민을 하다가 이런 충격적인 디자인의 비행기를 하나 만들어 버립니다. 날개가 통째로 사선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인데 사선 날개, 영어로는 oblique wing이라고 불러요. NASA에서는 이미 AD-1이라는 실험기를 만들어서 실제 비행도 성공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게 유인 비행기였어요. 다만 만들고 날려보니까 비행기를 좌우로 회전하는 그 롤 기동을 할 때 기수가 좌우로 같이 돌아가 버리는 그 더치 롤이라는 현상인데 이게 심해서 실제로 쓰기는 좀 불안정하겠더라, 어렵겠더라. 그래서 지금은 연구가 좀 답보 상태라고 합니다.
아무튼 초음속 여객기 시대는 계속 다가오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거 타볼 수 있느냐, 요게 관심사겠죠. 조금 아쉽게도 초음속 여객기 시장이 한동안은 대기업의 CEO들이나 뭐 초고액 자산가들 이런 사람들한테만 한정적으로 열릴 것 같은 분위기예요. 과거에 콩코드가 한 120명 정도 승객을 태웠는데 가장 취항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그 붐 오버추어도 80인승 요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아예 나사 같은 데서 연구하고 있는 비행기는 비즈니스 제트기 시장만 염두에 두고 연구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콩코드 항공권 가격이 그때 당시로 1등석 가격보다 훨씬 높았다고 하니까 지금이라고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한정적으로 열리는 시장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오늘의 익스플레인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